긴급 속보입니다. 트럼프가 관세 오백 퍼센트를 적용해버렸다고 합니다. 야야야, 적용되기 전에 나 자몽 허니 블랙티 하나만 사다 줘. 어? 뭐야? 여기 원래 스타벅스 아니었나? 안녕하세요. 여기 스타벅스 맞죠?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네, 저희 관세 때문에 재료값이 너무 올라서 농가 커피로 대체되었습니다. 네? 아, 저 카라멜 마끼아또 하나 주세요. 네, 저희 카라멜 마끼아또는 관세 때문에 단종되었고요. 대신에 누룽지 마끼아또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누룽지 마끼아또요? 나랑 지금 장난치나, 이씨. 됐고, 돌체라떼 한 잔 주세요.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마찬가지로 관세 때문에 돌체라떼도 단종되었고요. 대신에 저희가 한국인 혀에 특화된 마늘 라떼 준비 가능합니다. 마, 마, 마늘 라떼요? 진짜 손 시게 넘네, 씨. 아, 됐고, 배고프니까 베이글이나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베이글은 살아남았나 보네. 자, 베이글 여기 있습니다. 네. 이게 뭐야? 김치전이잖아요, 그냥. 아, 깜빡했네요. 관세 때문에 베이글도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김치 베이글이에요. 당신이나 먹어, 씨. 나 관세 없는 세상으로 돌아갈래! 무슨 일 있나? 저 플레인 스무디 한 잔 주세요. 아, 네, 손님. 관세 때문에 플레인 스무디는 된장 스무디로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준비해드릴까요? 네? 된, 된장 스무디요? 씨발, 이거 꿈인가?